네, 인터넷 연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넷에 연결되는 과정, 안드로이드가 인터넷에 연결되는 과정의 흐름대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manifest 파일에 권한을 추가하고 네트워크 연결을 확인하고 그리고 비동기 background thread를 생성하고 그 작업을 만든 후에 URI를 생성하고 HTTP 연결 만들고 그 연결 후 데이터 가져오기 그리고 결과 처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ermission, 권한인데요. 안드로이드는 기본적으로 인터넷에 접근하는 권한을 명시적으로 manifest 파일에 등록해 줘야만 앱이 인터넷에 연결할 수 있고요. 그 해당 인터넷 연결에 대한 권한을 가져오는 부분이 이 use permission, Android permission internet이라는 permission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manifest에 등록해 줘야 하고요. 그리고 인터넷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permission 중에 access network state라고 하는 permission을 통해서 인터넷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연결 관리입니다. 안드로이드에서 네트워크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이 클래스가 있는데요. Connectivity Manager라고 해서 네트워크 연결 상태에 대한 query를 요청하면 그거에 대한 응답을 전달해 보내주고요. 네트워크 연결이 변경되면 해당 앱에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network info라는 객체는 클래스는 현재 네트워크 인터페이스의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모바일, LTE, 모바일 신호인지 와이파이인지를 그 상태를 알려줍니다. 네트워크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이 Connectivity Manager를 서비스 이 Connectivity Manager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get 서비스, 시스템 서비스, connectivity 서비스를 가져온 후에 이 서비스의 네트워크 정보를 가져와서 이렇게 뭐 다운로드를 한다든지 페이지 다운로드를 한다든지 하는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network info가 not null이고 is connected라는 정보를 가져와서 처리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인지 모바일인지 구분하는 방법은 그 network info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입이 와이파이인지 모바일인지 구분하는 코드를 만들어 줄 수 있고요.
다음은 작업 thread입니다. Async task, 이전 시간에 배웠던 async task를 통해서 매우 짧은 작업이거나 UI 피드백이 없는 경우는 async task를 통해서 인터넷 연결 작업을 할 수 있고요. 좀 더 긴 작업 또는 UI 피드백이 필요한 경우는 async task loader를 통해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 서비스라고 서비스를 통해서도 접근할 수 있는데요. Thread를 이것은 다음 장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그라운드 작업 안에서 인터넷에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URI를 생성하고요. HTTP 연결을 만들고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첫 번째로 URI 생성입니다. URI라고 하면 이전 시간에도 나왔지만 intent에서 하나의 데이터를 전달할 때 데이터를 전달하는 경로에 대해서 unique한 값, 리소스의 unique한 경로라고도 설명드렸었는데 범용 리소스 식별자라고도 합니다. Uniform Resource Identifier고요. 이거는 URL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URL은 링크 값이죠. HTTP로 시작하는 웹 링크고요. 마찬가지로 파일에 대한 경로도 이런 지금 보시는 파일 콜론 슬래시 슬래시라는 이 프로토콜로 시작하는 이 문자열을 통해서 리소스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는 특정 컨텐츠로 정의할 수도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요 정도, 요 세 가지의 URI를 통해서 이 외부 리소스를 접근하기 위한 URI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구글 Books API 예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구글 API의 버전, Books의 버전 1인 네, 볼륨에 대한 API고요. API를 가져오는 이 경로고요. URI고요. 파라미터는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base URL, 그래서 물음표 이전까지 이 인터넷 주소창에 나와 있는 주소죠. 물음표 이전까지를 이 path라고 하고요. 아, URL이라고 하고요. 뒤에 ampersand와 equal로 이 equal 사이에 ampersand로 묶여 있죠. 요 값들을 파라미터라고 합니다. query parameter는 Q로 시작하는 거고요. Q 여기 앞쪽에 보시면 두 번째 줄 앞쪽에 보시면 Q equal pride plus prejudice and max result 5 그리고 print type은 books 해서 이렇게 세 가지 파라미터를 전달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URL 타입의 URI를 만들어 준 거죠. 인터넷 접근이 가능한. 요청에 대한 URI를 만드는 과정인데요. 아까 보셨던 URI를 보시는 것처럼 코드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builder 패턴이고요. 기본적인 URL을 붙여주고 거기에 query를 append 하는 방식으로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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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query를 파라미터를 추가해 주고 build를 하면 이 built URI에 build된 이 문자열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문자열을 가지고 URL을 생성하게 됩니다. 다음에 HTTP 연결입니다. 생성된 URL을 가지고 HTTP URL 커넥션을 만들어줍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형태고요. 대부분의 안드로이드 앱은 third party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코드량을 줄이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지금 말씀드리는 방식으로 내부적으로는 구현되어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HTTP 연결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TTP URL 커넥션을 사용하고요. 별도의 thread에서 수행을 하고 필요한 경우 input stream과 try catch 블럭이 필요합니다. 먼저 HTTP URL 커넥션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request URL이라는 URL 객체에서 open connection이라는 함수로 connection을 만들어 줍니다. 그 connection의 설정 값인데요. 불러오기 전에 타임아웃을 지정합니다. 타임아웃을 지정하지 않으면 이 connection이 끝나지 않아서 코드가 응답하지 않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기본 하지만 이 connection에 안드로이드 기본 타임아웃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10초 정도로 지정해 줬는데요. 그래서 뭐 그리고 connect timeout은 처음 연결 과정, read timeout은 연결 후 데이터를 가져오는 타임아웃 길이고요. 그리고 request method는 이것은 웹 프로그래밍에서 나오는 하나의 그 HTTP의 프로토콜의 표준인데요. get과 post와 put과 delete 같은 method 타입들이 있는데 이 요청의 method 타입을 get으로 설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input이 있다. 그래서 do input as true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 연결 설정을 실제로 연결하기 위한 실행함수를 호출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response code를 받아오는데요. 이 response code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뒤에 처리하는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져오는 데이터의 양이 많은 경우, 문자가 긴 경우 stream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Line by line을 통해서 이 stream을 처리하고 이 stream을 string으로 변환시켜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stream을 종료하고 이 연결을 disconnect, 종료, 끊고 stream을 close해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응답 문자열 변환. 이 응답 문자열 변환은 해당 원격 주소지 URL로 통해서 인터넷 연결을 하고 가져온 정보가 이 어떤 이 문자열일 경우 이 문자 stream을 가지고 와서 그 stream인 이유는 정보가 멀리 있기 때문에 조금씩 끊어서 가져오게 됩니다. 끊어서 가져오게 되고, 그래서 그 끊어서 가져오는 stream을 가지고 버퍼에 쓰고 그 쓴 버퍼를 문자열로 변환해주는 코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가 문자열로 변환해주는 코드고요. 이 throw 같은 경우는 자바의 throw 객체이기 때문에 annotation을 통해서 코틀린에서 별도로 이렇게 annotation을 붙여서 동작을 시켰고요. 내용은 input stream reader를 가져오고 버퍼를 만들어서 버퍼에 인풋된 결과를 써주고 그걸 문자로 변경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든다면 이 BufferedReader라고 하는 객체를 이용해서 input stream을 읽어올 때부터 버퍼링을 하는 거죠. 버퍼링이라는 것 예전에 인터넷에서 하신 분들은 많이 보셨겠지만 데이터를 외부에서 가져올 때 조금씩 예비분을 이렇게 추가해서 가져오는 부분을 버퍼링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버퍼링 방식으로 데이터 stream을 가져와서 이 문자를 만들어주는 string builder에다가 append 시키고 그 append 시킨 문자 리스트를 다시 문자열로 치환해주는 그런 코드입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원격지에 있는 문자열 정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string builder를 쓰는 이유는 이것을 문자를 계속 string을 계속 만들어서 append 플러스 시키는 경우 자바에서 string 객체를 만들면 이게 메모리에 계속 쌓입니다. 삭제되지 않고 계속 쌓이기 때문에 메모리에 비효율이 발생하고요. 여러 개의 중복된 문자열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builder 패턴을 사용해서 문자를 만들어주면 좀 더 효율적으로 문자를 메모리에 상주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HTTP 연결 라이브러리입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것들을 다 처리해 주려면 예외 코드까지 하면 보신 것 외에도 많은 코드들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것들을 미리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앱들이 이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인터넷을 연결하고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대표적으로 OKHTTP나 Volley라고 하는 third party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요. 이것들은 내부적으로 백그라운드 작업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main thread에서 직접 호출을 해도 됩니다. 알아서 그 해당 객체 안에서 thread를 만들어서 결과를 가져온 다음에 callback 함수나 다른 main thread에서 동작할 수 있는 코드로 return을 돌려주기 때문에 적은 코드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Volley인데요. 지금은 Retrofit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제일 많이 쓰지만 그 이전까지는 안드로이드 표준으로 정의되어 있던 third party 라이브러리입니다. 안드로이드 공식 홈페이지에도 아직 올라가 있고요. 장단점이 있습니다만 Volley도 아직도 많이 쓰이는 third party 라이브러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인터넷 연결을 간단하게 문자열, URL 문자열과 이 Volley 객체를 가지고 결과를 가져올 수 있고요. 보시면 응답에 대한 listener를 등록해서 이 결과가 돌아왔을 때 이 callback 함수 안에서 어떤 결과를 처리해 줄 수 있고요. 에러인 경우 에러 callback을 전달해 줘서 해당 에러가 발생했을 때 이 에러 listener 안에 있는 callback 블럭 안에서 코드를 처리해 주도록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보이시는 코드만으로 인터넷 연결과 에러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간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입니다. 다음은 OKHTTP 클라이언트인데요. OKHTTP인데요. 이것도 비슷한 방식으로 만들지만 이것은 이제 request를 builder 패턴으로 만드는 게 조금 차이가 있고요. Callback 같은 경우도 이렇게 callback을 queuing해서 등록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조금 다른 구현 방법을 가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코드량을 줄여주고 더 명시적으로 main thread에서 코드를 만들어, 그러니까 직접 thread를 만들지 않고 callback 블럭을 정의하는 것만으로 thread를 만들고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간결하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다는 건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result parsing, 결과 구문 분석입니다. 아까 보셨던 인터넷 연결을 통해서 원격지에서 특정 정보, 응답 결과를 가져온 다음에는 이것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요. 서버 개발자들이 많이 즐겨 쓰는 방식은 JSON 방식이고요. XML도 많이 쓰입니다.
이것들은 helper 클래스를 통해서 parsing할 수 있습니다. JSON object로 만들거나 JSON array object로 만들어서 또는 XML 같은 경우는 XML pull parser를 통해서 XML 구문 분석을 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binding 시키고 어댑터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JSON이라고 하는 건 JavaScript Object Annotation이라고 해서 자바스크립트에서 객체를 설명하는 이거를 문자로 표현해주는 기본이 되는 그 경량 표현 방식이고요. 아래 보이시는 이 curly brace라고 하죠. 이 중괄호로 묶여 있는 <coughs> 형태로 구성이 되고요. 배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꺽쇠로 묶어서 콤마로 문자열 array 같은 경우는 표현을 하고요. 이런 경량의 데이터를 전달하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데이터 구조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가져왔을 때 response가 그냥 일반 문자열인 경우 JSON object로 치환해서 데이터를 처리해 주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 데이터 안에서 각각의 요소들을 아까 이전에 보셨던 이 문자, 이 JSON string이라고 하는데요. 문자열, JSON 문자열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가져와서 구문 분석을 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해당 키, 여기 보이시는 이 JSON 앞쪽에 있는 이 큰 따옴표 안에 있는 요소들이 키인데요. 뒤에는 value고요. key value의 데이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 키 값을 통해서 해당 값을 가져와서 처리하는 코드의 예제입니다. 네. 여기까지 인터넷 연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예제를 통해서 이 여태까지 배웠던 인터넷 연결, 백그라운드 작업, 그리고 RecyclerView에 대해서 실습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